한인 유권자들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은 힐러리 후보를 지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편 투표율도 엘에이 카운티 전체 투표율보다 높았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한인 표심은 힐러리에게 몰표를 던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거 바로 직전 실시된 설문조사에서 한인 유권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힐러리 후보를 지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금 Asian American 및 한인, 한인 유권자들의 표심이 저희 기록적으로 이제 점점 더 민주당을 지지하는 편으로 흐르고 있고요. 그래서 구십이 년에 이제 삼십 퍼센트였던 민주당 지지에서 이제 칠십, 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전체 아시안 유권자들의 힐러리와 민주당 선호 현상도 뚜렷했습니다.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힐러리 후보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지지는 불과 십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에서는 힐러리 후보의 아시안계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Whether you were Vietnamese or Korean, there was more of a split between Republican and Democrat. But as we see now, the Asian American community as a whole, uh, particularly young people, they are, they're becoming more and more clearly Democrats. And they're also becoming much more progressive on issues.
또 이번 선거에서는 엘에이 카운티 등에서 한인들의 우편 투표 참여가 평균보다 높게 나타나 전체 한인 투표율 상승도 전망됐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